다른 해외 뭐 선진국이라고 해야 될까요? 다른 나라에서는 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런 인터넷 신문에서 달려있는 여러 광고들에 대한 규제의 필요성 내지 어떤 자정의 노력 필요성은 좀 더 강하게 요청이 되고 있는 실정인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런 광고에 대한 일정한 규제를 하자라는 논의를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정도로 크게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바로 자율규제에 대한 어떤 내실화 내지 어떤 활성화를 위한 자리인데요. 이런 자율규제의 어떤 대비되는 개념으로 뭐 법적인 규제 내지 어떤 공적 규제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뭐 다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한번 좀 짚고 가보면 공적 규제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뭐 실효성 내지 어떤 강제력 같은 데서 수반되는 것들이겠죠. 하지만 그에 비해서 공적 규제는, 법적 규제는 통상 행정기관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주 더 강력한 법치주의에 의한 통제를 받습니다. 법치주의에 의한 통제를 받는다라고 하면 또 너무 멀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쉽게 해서 국민들에게 매우 제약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법에 엄격하게 정해야 되고 구체적으로 정해야 되고 또 법에서 정한 여러 절차들을 준수해야 할 때 정당성이 확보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그런 준수를 하기 어렵거나 또는 법적으로 개념화시키기 어렵거나 무리가 될 때에는 이런 공적 규제가 한 발짝 들어가기가 매우 어려운 또 한계를 지니는 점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서 자율규제는 말 그대로 사업자나 이해당사자들이 자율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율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 범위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일정한 법적 규제나 공적 규제에 비해서 보다 완화된 기준의 적용이 당연히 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합의한 부분이니까요. 하지만 태생적으로 자율적으로 하다 보니 거기에 대한 규제, 어떤 강제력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부분은 당연히 공적 규제에 비해서는 한계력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공적 규제에 비한 어떤 자율규제의 어떤 강제력의 한계는 저는 사실 그렇게 한계라고 보지 않습니다. 대부분 뭐 많이 이제 법적 규제나 공적 규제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자율규제는 강제력이 없어, 실효성이 없어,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이 실효성이라는 측면은 단순히 법적으로 행정적 규제를 하거나 또는 형사적인 제재를 한다고 해서 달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자율규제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의지와 또는 자율규제를 달성하려는 유인이 있다면 그 어떤 공적 규제보다도 훨씬 더 실효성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자율규제를 얘기할 때 공적 규제에 비해서 실효성이 없다, 강제력이 없다에 주목할 것이 아니라 자율규제에 걸맞는 실효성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에 대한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 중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우리 인터넷신문위원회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아직 이제 3, 4년 정도 된 아주 신생 조직입니다. 하지만 인터넷 신문 광고 관련되어서 신문 광고와 관련되어서는 아주 적극적인 자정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인터넷 광고 또는 뭐 인터넷 신문 광고라고 다소 좀 좁히더라도 우리 위원회를 외에도 다른 어떤 뭐 자율규제 기구나 단체들이 당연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뭐 제가 다른 단체의 어떤 무용성을 얘기하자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는 우리 인신위의 어떤 발전 방안 내지 또 우리 인터넷 신문 광고에서 어떤 중책의 역할을 하고 있는 인신위를 고려해서 거기에 대한 발전 방안을 내실화 방안을 얘기한다라는 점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심의 절차는 뭐 자료를 대체하겠습니다. 다만 우리가 여기에서 한 가지만 좀 기억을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표에서 보시다시피 우리 인터넷 신문 광고에 대한 모니터링 또는 대상 매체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뭐 마음 같아서는 폭발적으로 증가한다고 얘기하고 싶은데요. 사실 상당한 부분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먼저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절차는 뭐 아시다시피 매체사들에 대한 인터넷 신문에 배치되는 광고들을 일단 모니터링을 해서 수집을 하게 되고요. 여기에 대해서 1차적으로 사무처에서 유해성 여부를 아주 브로드하게 판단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문제성 광고가 있는 경우에는 일정한 부분을 추려서 저희 심의위원들 보통 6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각계 전문가들, 뭐 변호사분들, 뭐 교수들, 언론 관련된 전문가분들, 업계분들, 또 시민단체에 계신 분들까지 참여해서 합의를 한 형태로 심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합의를 통한 다양한 전문가들이 심의를 진행한다는 것은 단일 광고물 하나에 대해서 그렇게 심의를 한다는 점도 좀 기억을 해주십시오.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단일 광고물 하나를 가지고도 다양한 전문가 6명이 합의하는 형태로 신중하게 심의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인터넷 심의를 참여하는 어떤 실질적인 유인책이 필요하겠죠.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율규제는 뭐 통상적으로는 강제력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율규제에 맞는 자율규제 성격에 부합한 유인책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인신위의 준수서약서로 들어와서 자율규제를 준수하는 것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가가 매우 중요하겠죠. 애드 네트워크사든 아니면 현재의 매체사든. 그죠? 그렇다면 그와 관련된 유인책에 있어서 지금 뭐 최근에 있었던 이슈 하나를 예를 들자면 아시다시피 지금은 뭐 포털과 관련돼서 또는 뉴스의 소비와 관련돼서는 뉴스제휴평가위원회가 가장 뜨거운 감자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뉴스제휴평가위원회가 그런 어떤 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이제 그 정량평가와 정성평가가 나뉘어져 있는데요. 뭐 이 자리가 뉴스제휴평가위원회의 평가 방식의 합리성 여부를 논하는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언급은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그 부분 중에 실질적으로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윤리성 평가이고요. 이런 윤리성 평가에 관한 사항을 과연 인터넷 그 매체 제휴평가위원회에서 자체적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외부의 자율규제 기관과의 어떤 협업을 통해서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결론 내리느냐에 따라서 자율규제도 살리고 또 이러한 뉴스제휴평가위원회의 어떤 합리성이나 실효성도 같이 도모하는 어떤 상생의 모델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실 저희가 이제 심의를 할 때 가장 센 것이 이제 경고이고요. 그 다음 이제 주의고, 그 다음 권고입니다. 또는 그 아무것도 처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런 경고나 주의나 권고가 사실상 큰 차이가 없습니다. 받는 서약사 입장에서는. 그렇죠. 우리는 보통 위반 사항이 중대하거나 또는 위반이 반복되는 경우는 경고 조치를 하게 되는데, 경고를 받던 주의를 받던 권고를 받던 그것은 받는 입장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러한 데이터가 실질적으로 축적되고 있고 3년 이상 축적되고 있고 그러한 이행도 여부에 대한 데이터가 만약 뉴스제휴 평가와 같은 이런 다른 규제 체계 내에서 업계 내 규제 체계 내에서 활용이 된다면 거기에 대한 실효성은 훨씬 더 커지게 될 겁니다. 따라서 뭐 제가 예민한 얘기여서 좀 재미있게 뭐 태양의 후예에 있는 빅보스에 관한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와 같이 일정 부분 포털 등을 통한 역할에서 우리 자율규제 체계를 좀 견인할 수 있는 방향으로 역할 정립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자율규제가 정착이 되기 위해서 또 내실화되기 위해서는 사전적, 사후적인 협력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정한 우리 인신위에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 다양한 사전적인 어떤 협력 관계들, 예컨대 정부의 연구기관과 법제연구원 같은 연구기관과 상호 협력을 통해서 앞으로 이와 관련된 연구도 좀 확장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모니터링 단계에서 그러한 어떤 업무적인 퀄리티를 높이기 위한 협력 관계도 쭉 이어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후적인 부분에서도 약간 조금 더 저는 전향적으로 좀 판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위반 사항이 있으면 저희 심의위원들이 사무처에 심의 요청을 받아서 심의를 하고 그 결과를 사무처에서 대상 매체에게 통보하는 형태로 끝나고 있는데요.
저희가 앞서 한상필 교수님께서 다양한 이제 어떤 재화나 서비스에 대한 심의 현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는데, 저희가 음란 내지 문제성 광고가 자주 등장하던 것이 있었습니다. 광고는 달라지는데 그 광고의 랜딩 페이지에 소개되는 서비스는 바로 여기서 언뜻 보여지지만 일정한 소위 말해 유사 투자 자문업과 관련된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심의위원들도 아니 왜 이 업체, 이 업과 관련되어서 특정 유사 투자 자문업과 관련되어서 이런 유해성 광고, 아주 음란한 광고가 계속 계속 매칭이 되느냐, 이것은 광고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이 서비스 자체가 향후에 소비자 기만이나 소비자 문제를 발생시킬 가능성을 오히려 경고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렇다면 인터넷 신문과 관련된 광고를 심의하는 것이 광고 자체의 어떤 자정적인 어떤 기능도 하지만 그것을 잘 활용을 하면 뭐 시쳇말로 제대로 된 서비스를 하면서 그런 문제성 있는 광고를 연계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렇다면 일정한 문제성 있는 광고, 문제성 있는 재화나 서비스의 사전적인 경고 기능도 우리 광고 심의가 담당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런 부분에 대한 협력도 같이 이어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이후에 이런 부분을 이제 제가 알기로는 사무처에서 관련 기관에 통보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나중에 이제 금융감원이나 금융위원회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유사투자 자문업과 관련되어서 상당한 문제점이 나중에 적발되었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